저거 어떻게 어떻게 잡아?
지금.
님이랑 듀오고요 지금. 첫판 듀오 하는데 상대 top K는 뭐야? 어? top 캐인 뭐야? 근데 저기 오레이디라서 방어력만 올리면 되겠다.
맞아요. 아, 근데 쉬울 것 같은데 저거 아무리 봐도.
화이팅 화이팅.
이렇게 화이팅.
에디가 그리고 로밍을 많이 다녀요. 없어지면 핑 좀 찍어주세요 저거. 지금 로밍 겁나 다니더라고.
아, 아 맞아요. 그냥 기동신사고 달리던데.
음, top 버리고 막 mid bottom 계속 로밍 가고 그래. 저 사람. 신기하게 이게.
어, 부패 물량 뭐야?
근데 챌린저야 그렇게 하는데.
어,
좀 약간 뭐 있나봐. Nice.
은근히 센데요 저거? 그치?
<laughs>
은근히 아프네.
퍼스트 블러드.
Oh shit.
아이고.
우리 bottom 뭐야?
음.
어우씨 이게 걸리네. 뭐야? 아, 나 카직스 칼라불이었어요?
네.
아, 나 미니언 왜 이렇게 놓치지? 이건 먹어야 돼, 대포는 진짜로. 하! 흐아! 흐아, 흐아. 휙.
아직스 여기야.
오케이.
파동 들어오는 것 같은데?
그 라인 밀고 가야겠다.
물거북을 안 먹네? 나도 가야겠다. 아, 근데, <clears throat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쌈 싸먹혔네, 이거는. 내려가다.
먹었겠지? 네. 까비, 까비.
나비.
라인 프리징하고 가겠습니다. 음. 붕이루 하위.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난리 났네.
<clears throat>
와.
음, 아깝다, 봐.
신화급 스킨이요? 레넥토이, 아니 뭐야. 마공학 쓰, 쓰세요. 자기가 하는 챔피언 써야지 뭐. 근데 레넥톤 하시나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얘 여기 있어.
<laughs> 텔타 써야지, 케인.
아, 재밌네. <clears throat> 아, 무난히만 가면 이길 것 같은데, 무난히 가기가 어렵네요.
이렇게 farming, farming. 아우씨.
아,
플래시, 아, 괜히 썼나? 좀 아쉽네. 하... 얘도 기동력이 안 보임. top 조심.
오케이.
Nice.
제압되었습니다.
갈만, 갈만한데?
Nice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 Wow.
여기까지 안 되나? 와, 아깝다. 진짜 아깝다.
와, 진짜 개까비. 와, 근데 대박. 어떻게 죽이지?
이, 와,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. 지렸다. 역시. 진짜 케인이 이기지.
어?
가짜 케인은. <laughs> 진짜. <laughs> 저것도 진짜 케인이긴 한데. 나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 나이스.
키아나미야. Bottom에 텔 타고 올까? 텔 있긴 한데.
가직수.
나 원래 미드 가시면 저마 드시지 않으세요?
갑니다.
오, 보여주시나? 약간 노플이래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
나이스.
적을
이게 왕님이지.
어, 게임, 게임.
카덱스 노플.
안 올라가요, 거길로?
<laughs>
<laughs> 아니,
나이스.
뭐야.
어?
이거 죽는, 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
갈 것.
나이스.
나이스. 이거지.
나이스, 나이스.
좋아요. 제 자야 노플. 아까 미드, 미드 뭐라고요? 점화요?
네, 저만은 언제든.
아, 원래 점화 드는데 뭔가 이 판 키아나 로밍 어지게 다닐 것 같아가지고 텔 들었더니 개꿀.
아, 나이스.
노플, 노플. 잡았다. 우와, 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거 게임 터졌다.
더블 킬.
보여주나? 와, 살았어.
오케이, 살았다. 이 정도면.
나이스. 지렸다. 이거 키아나 올라갔어요? 지금 집가요? 여, 여기 있을걸요, 아마?
아, 오케이.
<clears throat> 조심, 조심.
빠져야
아, 여기 있다.
어, 거기로 내려가야 돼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죽음, 안 죽음.
이게 진짜 내려가네요. 와.
아우씨.
야, 왕님이라고 항상, 아, 왕님하고 항상 유해가지고 진 적이 거의 없는 거야.
네. <laughs> 역시 동물 시너지 나네. 나이스. <laughs>
나이스, 나이스. 음, 쟤 또 내려간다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! 아, 대포 미친.
나이스.
나이스. 카직스 바텀 살았다, 나이스. 아니,
호호. 아, 우리, 우리 팀 다 잘하네. 이거 뭐야, 이거. 까비.
나이스. 그래도.
<coughs> 그래도 플래시 뺐네요. 카직스 여기 있다.
여기 카직스.
하나 죽어 있어서. 그냥 이거 이대로만 가면 무조건 이기겠네요.
그러니까요.
조합이.
<clears throat> 오레이디에다가 <laughs> 탑 케인이라.
오케이.
이렇게.
근데 케이님 방송 안 해요? 오늘은?
저 오늘 이따 켤 것 같아요. 한 여덟 시.
아, 밤에. 어우.
어, 여기서 텍스를 각을 보고 있긴 한데.
어우. 뭐야. 피 안 맞았네.
맞을 줄 알고.
오우씨, 뭐야 이거.
아깝다.
까비 까비.
아비.
안 싸우겠다. 음. <laughs> 아니, 노틸러스 Q가 벽에 박았어. <laughs>
맞을 줄 알고 탔는데.
까비.
까비 까비. 와, 뭐야, 벌써 사르키 됐네, 얘네 방금. 음.
쇼진 삭제? 어, 난 상관없어. 쇼진 그렇게 자주 안 가가지고. 그냥 가끔씩 가는데, 솔직히 레넥톤 쇼진보다 잭스 쇼진이 훨씬 시너지 좋아요. 레넥톤보다. 한 번만 올라가 봄.
와, 얘 노플이긴 해요.
갔어, 여기. 가는 중이긴 한데, 어, 겁나 빠르네.
아, 안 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, 정글 솔킬 탔네. 이 판 왜 이렇게 다 잘하지, 애들이?
그러니까요.
이거 먹어야겠다.
아니, 나 얘 안 보이거든요?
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우.
플래시 쓰고 싶어.
<clears throat> 어, 다행, 다행이다.
어, 지금 키아나 여기 위로 올라갔어요.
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와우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키아나 미안.
네. 여기, 아, 집 갔다 온 거.
여기 있다. 저 텔은 있어요, 이제.
오케이. 좋은지 모르겠는데, 저 아무리 봐도. <laughs> 뭐가 좋은 거지?
<laughs> 아마 top, 아, 여기 다시 왔다. 계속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.
카직스가 top 쪽인가 본데요?
네, 안 보여요. 갈 데가 top밖에 없어.
어려요.
네, 저희 용 갈게요.
오케이. 아, 근데 얘는 텔 있고 저는 텔 없어요.
오케이.
당연.
미드 미야.
오케이.
계속 없어진다, 그냥.
어, bottom, bottom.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쩔 수가 없어. Top 가면 딸 수 있나?
조금 애매하긴 한데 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.
일단은 한번 가봄. 이게 레드도 있네. 올라가고 있거든요. 저 오긴 왔는데.
오케이.
다이브 하자, 이거. 저거 어떻게, 어떻게 잡아?
<laughs> 지겠네.
아니, 저거 어떻게 잡아? 개사기네. 제가 맡고 있어요.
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와, 나이스. 이거 어떻게 생겼어?
나이스. 이거지, 듀오. 그거 조심해요, 카직스.
<laughs> 오케이.
조심.
아, 또 안 돼? 더블유 두 개 다.
역시 갓점보. 리얼 개사기.
포탑을
태어나 여기.
아,
파괴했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처음, <laughs> 처음부터 끝까지 맞아가지고 피 거의 막 한 십, 십 정도 남았습니다.
사 분.
아, 저게 저렇게 다이브를 잘 못 치는구나, 저것 때문에.
<laughs> 아니, 벽에 계속 들어가 있어가지고. <laughs> 아니, 진짜. 나이스, 죽였다. 와, 씨, 개쎄.
와, 뭐야.
딜 미쳤다, 그냥. <clears throat> 롤드컵에서 티아멧 안 가는 거요? 아, 그거는 그 뭐야, 라인 프리징이 안 돼서 그런 것도 있고, 코어템 빨리 뽑으려고 그런 것도 있어요. 카직스 나갔나 본데요?
아, 예, 그런 것 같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화났네, 라칸.
화가 된다니 났네.
이거 드삼.
아, 드세요, 드세요. 아,
원래 레벨 높은 사람한테 줘야 돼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저희 템이 비슷한 것 같긴 해요.
거의, 거의 비슷한데, 거의? 민탑까지?
음. 잠시, 어, 뭐야, 남자가.
가겠습니다. 올라가는 중.
오케이.
아위.
네, 드세요, 드세요. 보약, 보약.
<laughs> 오, 쉣.
어?
오, 쉣.
어?
와, 존나 잘 튀어.
쌀
<laughs> 왜 이렇게 잘 튀어? 와, 진짜 또라이네, 이거.
어, 뭐야, 깜짝아.
제 궁 조심.
묶어놓긴 했어요.
오.
오, 라칸까지.
오. 오, 오. 오, 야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 아, 레드 회수하고 싶다, 저거. <laughs> 아니, 이거. 어, 개빠른데, 저거. 잡아라, 레드 도둑.
붕붕, 노틸러스.
똥. 내꺼.
나이스.
이거?
제가 레드 선물로 드렸어요, 그거.
오케이. 설계 지렸습니다.
와, 카직스 뭐야, 이거. 음, 대박인데.
왜 저러냐?
제 유튜브 각이 아니라 와왕님 유튜브 각인데요?
<laughs> 제가 그, 뭐야. 방, 제목 똑같이 올리, 올려드릴게요. <laughs> K, 케인 대 케인.
<laughs>
오케이.
아, 괜찮은데요?
저 갑니다.
오케이. 어차피 계속 싸워줄 거예요, 저.
간다이.
아니.
어우씨. 아우, 빡치네, 저거. 어, 쉣.
아,
뭐야, 나야? 여기로 가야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Nice. <coughs> Bottom 밉시다.
이렇게 해서 집 갔다는 top 갈게요.
오케이.
텔 있으니까 어차피 bottom 가도 돼. 음. 시간표 하나 더 와야겠다.
그니까 아니 템이 저거 저건데 더럽게 안 죽는다 저거. 캐인.
저것도, 저것도 사기인 거다, 진짜.
그러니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단단해?
파괴했습니다.
요즘 케인이 좀 사기이긴 해요. 우리 팀도 사기인데.
아, 케인이 사귄 거 맞죠? 캐인 <laughs> 뭐 어떤 캐인 말하는 거죠? <laughs> 사기 같긴 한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리 팀 케인도 좀 사기 같긴 해요.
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왜? 시간템 계속 바꿀 텐데. 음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까비.
아깝다.
와, 진짜. 다르킨이면 왜 단단해? 단단한 이유가 있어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저걸 안 해서 잘 모르겠긴 한데.
그래서 아이.
나이스.
<clears throat> 오.
뭐야.
저거 죽여라.
유령무이 가득 쓰세요.
<laughs> 와, 씨.
와.
아, 도망 너무 잘 가. 도망 장인들밖에 없네. 나이스.
게임을
좋아. 아주 좋아요. <clears throat> 아, 스무스했네. 완전 스무스했다. 좋아요.
음.